산토리니.
Where?
산토리니.
Most fancy and the cleanest. Very small.
We are in Santorini. 산토리니를 2박 3일 동안 다녀왔는데요. 어떻게 다녀왔고 어떤 걸 느꼈는지 짤막하게 아주 핵심만 촥촥 담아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제가 들었던 소문이 어떤 소문들이 있냐, 한국인들이 반이고 중국인들이 대빵 많고 막 Greece 사람들은 산토리니 안 간다, 이런 소문을 정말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산토리니는 시간이 없으면 가지 마세요. 일단 저희는 Athens에서 산토리니까지 비행기를 타고 휴 한 40분? 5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도착을 했는데 버스를 타고 그 산토리니 공항에서 중심지라고 하는 피라까지 한 30분 정도 걸려요. 그렇게 버스를 타고 이렇게 오면서 와 진짜 못생겼다, 여기 괜히 왔다, 완전 쉣인데 막 이러면서 oh my god 이러면서 진짜 별로다 막 이러면서 되게 실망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저녁에도 물론 야경이 너무너무 아름다웠지만 여기 비슷한 데 많이 봤어, so what 막 이러고 있었는데, 근데 산토리니의 매력은 걸어서 저희가 피라에서 이아 마을까지 한 10km를 걸어갔어요. 왜 그렇게 갔냐, 너무 걷다 보니까 너무 예뻐서 갔는데 사실 되게 유명한 하이킹 코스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걸으면서 너무너무 예쁜 거야. 이게 뭐야, 이게 레알 막 정말 이렇게 예뻐도 돼? Oh shit! 막 이런 아름다움이 이렇게 펼쳐졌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없으면 가지 말라는 말은 보통 사람들이 산토리니 갈 때 시간이 없다 보니까 저희 어머님 같은 경우도 거기서 잠을 안 자고 무박으로 하고 가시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본 많은 관광객들이 버스를 타고 혹은 택시를 타고 마을에서 마을로 이렇게 점프 점프를 하면서 가고 푸른 돔 앞에서 이렇게 사진 찍고 그리고 땡 하더라고요. 그러면 정말 예쁜 걸 놓치는 거죠. 그래서 너무너무 안타까웠어요. 왜냐면 시간 어느 정도 1박 2일은 최소 하셔야 된다는 걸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 두 번째, 산토리니는 돈이 없으면 안 돼요. Athens에서는 카페가 한 1유로밖에 안 하는데 산토리니 가면 4유로가 됩니다. 무려 4배 차이. 너무너무너무너무 비싸고요. 1박 하는데 가장 저렴한 것도 10만 원이었고 100만 원을 호가하는 곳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돈이 없으면 정말 힘든 곳이라고, 무슨 돈으로 처발랐나, 이 섬은 황금으로 만들어졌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비싸고, 거기서 일하는 Greece 사람들도 한 달에 월급이 70만 원, 80만 원 받는다고 하는데 어떻게 1박에 100만 원짜리 호텔이 있을 수 있는지 저는 정말 경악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좀 충격적이었고, 특히 이하마을 선셋 보러 많이 가시는데 정말 거기가 제일 비쌌어요. 그래서 선셋만 보고 돌아왔습니다. 그다음 세 번째, 산토리니는 혼자서는 절대 가지 마세요. 가면은 무조건 커플들밖에 없어요. 정말 무슨 하얀 커플, 노란 커플, 파란 커플. 제가 인도네시아 발리를 혼자서 갔다가 정말 후회했거든요. 근데 산토리니는 그보다 더 심한 것 같아요. 혼자서 가면 정말 외롭지 않을까. 혼자가 아니라 부모님을 모시고 가든가, 이 허니문 아일랜드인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혼자서 가실 일이 있다면 엔간하면 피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결론을 얘기하면 산토리니가 유명한 이유가 있었어요. 너무 예쁩니다. 초현실적으로 예뻐요. 정말 아름답습니다. 근데 아름다움에 큰 관심이 없다 하더라도 리조트가 너무 예쁘고, 그 다음에 음식 너무 맛있고, 산토리니 와인 꼭꼭 드시길 바라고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와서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섬이 아니었나 싶네요. 그런 의미에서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섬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추천드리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다음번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